안녕하세요. 따독따독의 자투리 공부방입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요, 오 학년 이 학기 육 단원 어, 세 번째 시간 평균 비교하기예요. 자, 평균을 그냥 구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어떤 친구들이 또는 어떤 모둠이 더 잘했는지 못했는지 비교를 해볼 거예요. 평균을 구하는 방법이 바로, 아, 목적이 바로 이 비교하는 거에 있는 거죠. 자, 일 번 현수와 신혜가 고리 던지기 놀이를 했어요. 자, 현수는 고리 던지기를 했을 때 첫 번째는 다섯 개를 성공을 했고요. 그러니까 고리가 걸린 거죠. 두 번째는 다섯 번, 또 세 번째는 아홉 번, 네 번째는 다섯 번 성공을 했습니다. 자, 신혜는요. 첫 번째 일곱 번, 아홉 번, 열 번, 여섯 번 이렇게 성공을 했고요. 자, 그래서 이제 두 친구의 평균을 각각 구해서 현수와 신혜 중에서 누가 더 잘했는지 비교를 할 거예요. 자, 현수는, 현수랑 신혜랑 총 똑같이 사 회를 고리 던지기를 했죠. 그러면 전체의 값을 다 더한 것을 사로 나눠야 되겠죠. 마찬가지로 신혜도 네 번 던졌기 때문에 밑에, 아, 네 번이 아니고 사 세트를 한 거죠. 일 세트, 이 세트, 삼 세트, 사 세트 이렇게 해서 총 사 세트 경기를 한 거기 때문에 사로 분모를 나눠줍니다. 자, 그러면 현수가 던지기에서 성공한 것 일 회차에 다섯 번, 이 회차에도 다섯 번, 삼 회차에 아홉 번, 그 다음에 사 회차에 다섯 번 이렇게 해주, 해주면 되고요. 자, 그러면 사로 나누면 요 네 개를 다 더하면 얼마죠? 네 개를 다 더하면 스물네 번 성공을 한 거예요. 그럼 이십사를 사로 나누면 여섯 개, 즉 한 회당 여섯 번, 어, 평균적으로 여섯 번 성공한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신혜도 마찬가지 바-, 같은 방법으로 구해주면요. 칠 더하기 구 더하기 십 더하기 육 그리고 사로 나눠줄 건데요. 분자를 다 더하면 총 서른두 번 삼십이가 나오고요. 삼십이를 사로 나누면 팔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수는 어, 여섯 번 정도, 한 회당 여섯 개 성공한 거라고 볼 수 있고요. 신혜는 한 회당 여덟 개 성공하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현수와 신혜 중에서 더 잘한 친구는 신혜가 더 잘했다고 볼 수 있겠죠. 자, 여러분 예상하신 거랑 맞으셨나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눈으로 봐도 대충 아, 신혜가 좀 더 잘했구나라고 예상은 할 수 있어요. 왜냐면 지금 여기 최고 높은 게 구 회고 여기도 구 회잖아요. 그리고 나머지를 비교해보면 다 신혜가 더 잘했죠. 자, 요렇게 평균을 완벽하게 내지 않아도 대충 눈으로 봤을 때 비교가 가능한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거의 그렇지 않은 경우가 더 많을 수 있기 때문에 꼭 여러분은 평균을 내서 정확한 값으로 비교를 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자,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갈게요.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민지라는 친구의 어, 모든 키를 다 조사를 했어요. 그랬더니 평균이 백사십오 센티미터라고 나왔습니다. 자, 그럴 때 물음에 답하시오. 자, 키를 각각 쟀는데요. 원래는 키가 전부 다 다 나와 있어야 하고 우리가 평균을 구하는 걸 많이 배웠어요. 그런데 평균이 나와 있고 용수의 키를 알 수 없어요. 용수가 부끄럼쟁인가 봐요. 키를 알려주지 않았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용수의 키를 포기할까요? 우리는 용수의 키를 알아낼 수 있습니다. 어떻게 알아낼 수 있을까요? 우리는 평균을 가지고 용수의 키를 알아낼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원래는 이 내 친구 백오십 그리고 백사십오 그리고 또 백사십팔 또 마지막으로 용수의 키까지 다 더해서 이것을 어떻게 하죠? 평균을 구할 때 네 명의 친구기 때문에 이것을 사로 나눠요. 사로 나눈 값이 뭐죠? 평균이죠. 그 평균이 여기 나와 있어요. 백사십오. 자, 그러면요. 이 네 명의 학생의 합을 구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이 친구를 모를 때? 자, 여기서 눈치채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자, 여기 앞 강의, 요 바로 앞 강의에서 제가 요, 요 비슷한 문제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린 적이 있는데, 자, 그거를 보지 않으셔도 이 식만 봐도 이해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자, 사로 나누어서 백사십오가 되, 되었기 때문에 사로 나누기 전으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사를 곱해줘야 되겠죠. 즉, 백사십오에다가 사를 곱해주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만큼의 합을 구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자, 백사십오가 평균이에요. 백사십오가 평균인데 여기 친구들이 네 명이죠. 그러면 네 명이기 때문에 백사십오를 사로 곱하면요. 요 나온 숫자는요. 네 명 친구의 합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해가 되셨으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진행을 할게요. 이 부분이 이해가 안 되시면 개념 강의를, 개념 강의를 다시 찾아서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자, 백사십오 곱하기 사 하면요. 요게 오백팔십이 나와요. 제가 지우고 다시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백사십오에다가 곱하기 사를 하면요. 여기가 오백팔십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이 오백팔십 센티미터가 뭐라고요? 네 명 친구의 합이 되는 거예요. 네 명 친구의 키의 합이 됩니다. 자, 그럼 용수의 키를 구할 수 있죠. 전체의 합에서 세 명 친구를 빼주면 오백팔십에서 세 명 친구를 빼주면, 세 명 친구의 합을 빼주면 용수의 키가 나오겠죠. 자, 세 명 친구의 합을 빼주는 것 계산 한번 해보세요. 오백팔십에서 백오십, 사백, 백사십오, 백사십팔 요 세 명 친구의 합을 구해서 오백팔십에서 빼보세요. 자, 여러분이 한번 해보세요. 자, 다 하셨습니까? 다 하셨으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답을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계산을 하면 백삼십칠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자, 용수의 키는 백삼십칠 센티미터예요. 자, 요 문제 평균 구하기 문제에서는 꼭 빠짐없이 나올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요. 요런 유형 꼭 기억하시길 바라고요. 세 번째 문제로 넘어갈게요. 자, 삼 번 문제로 넘어왔습니다. 다희라는 친구와 소영이라는 친구가 이번에는 제자리 멀리 뛰기를 했어요. 제자리에서 이렇게 점프를 해서 얼마나 더 멀리 뛰었느냐 기록을 재는 거죠. 자, 기록을 쟀더니요. 다희의 기록이 이렇게 되고요. 소영이의 기록이 이렇게 됩니다. 다희는 네 번 뛰었고 소영이는 세 번 뛰었어요. 자, 두 친구의 그 멀리 뛰기 횟수가 다르지만 우리는 평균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두 친구 중에 누가 더 잘했는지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다희의 평균부터 구해볼까요? 다희의 평균 어떻게 구하면 되죠? 다희의 평균은 사 회의 기록을 다 더해줍니다. 구십육 더하기 백사 더하기 백 더하기 구십이 이렇게 네 개의 값을 더해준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되죠? 네 개의 값을 더한 다음에 나누기 몇을 해줘야 될까요? 나누기 사를 해주면 되겠죠. 자, 여러분은 문제를 풀 때 식을 먼저 한번 세어보시기를 권해드릴게요. 자, 전체를 사로 나눌 거고요. 각각의 숫자들을 여기다 써주시는 거예요. 구십육 더하기 백사 더하기 백 더하기 구십이 이렇게 각각의 숫자를 이렇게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이게 바로 식이 되는 거거든요. 자, 요거를 계산을 해보면 여러분이 계산하셨을 거라고 믿고요. 계산을 해보면 구십팔 센티미터입니다. 자, 구십팔 센티미터가 나오지 않으시는 분들은 다시 계산을 꼭 해보시기를 권해드려요. 그래야 여러분 실력이 쑥쑥 향상이 됩니다. 자, 소영이의 제자리 멀리뛰기 기록은 평균 몇입니까? 같은 방법으로 백삼 회 더하기 백팔 회 더하기 구십이 회 세 기록을 다 더한 다음 몇으로 나눌까요? 세 기록을 다 더한 다음 세 번 뛰었기 때문에 삼으로 나누어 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 세 개를 다 더하면 얼마죠? 삼백삼이 나옵니다. 삼백삼 센티미터. 그러면 삼으로 나누어 주면 백일 센티미터의 기록이 되겠죠. 자, 그러면 제자리 멀리뛰기 누가 더 평균 기록이 좋을까요? 평균 기록이 좋은 친구는 소영이네요. 자, 소영 이렇게 답을 써주시면 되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어려운 부분 어, 살짝 평균 가지고 그 빈칸 채우는 게 조금 어려웠는데요. 개념 강의 다시 보셔도 되고 어, 문제 푸는 건 차근차근 들어보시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제가 자세히 설명해드렸으니까 어, 이해를 꼭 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